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삼성, 삼성전자가 이 우리 이 자람 테크놀로지에 투자할 수밖에 없다는 그 놀라운 아주 이 충격적인 그, 예, 주제로 오늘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레인보우, 어, 저, 저, 사, 어, 삼성전자가, 어, 이 자람 테크놀로지에 투자를 한다면 그것은 그 앞서, 어, 우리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님들 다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레인보우에 투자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어, 레인보우는 삼성이 투자함으로써 한 여덟 배 정도 상승을 했죠. 지금 현재까지는. 앞으로 또 추가 상승도 있, 있을 것입니다만은, 자, 여덟 배를 상승했는데 그것과는 비교 불가의 차원이 다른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레인보우 같은 경우에는 로봇 분야에서, 로봇이라는 것은 한 분야지 않습니까? 자, 로봇 분야에서 지금까지 뭐 시총이 어마어마한 대기업이 없습니다. 없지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어, 시총 삼천조를 왔다 갔다 하는 세계적인 대기업, 어, 그 엔비디아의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라는 것은 전 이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것은요, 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미래의 첨단 산업에서는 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안 쓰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것보다 큰 한 산업, 단일 산업 분야에서 이것보다 큰 산업 분야는 없는 거죠. 따라서, 어, 삼성전자가 만약에 이 자람 테크놀로지에 투자를 한다면 그것은 레인보우하고는 비교 불가의 상승을 하게 되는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것이다. 자, 그 이유를 제가 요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정말 이 중요한 내용들, 어, 하나하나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제 말씀만 듣지 마시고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죠. 자, 요번에 그 우리 국내 연구진이 에이아이 반도체 세계 최강 그 엔비디아 대비해 가지고 어, 저전력면에서는 육백이십오 배, 그 다음에 칩 면적당 효율성에 있어서는 사십일 배, 어, 초고성능의 반도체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발표를 공중파 보도를 연일 했지 않습니까? 자, 이거 공중파라는 것은 전에도 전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 팩트가 검증이 하-, 되지 않으면 방송하지 않습니다. 자, 그거 이 방송, 그렇다면 이 개발 사실일까요? 아닐까요? Yes or no? Yes입니다. 그거는 분명히 yes입니다. 자, 두 번째로, 자, 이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그 저전력, 그리고 그 배터리도 용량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칩 면적당 효율. 자, 그 분야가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성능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 두 가지인데, 그렇다면은 이 국내 연구진이 개발을 한 것은 팩트라 그랬죠. 아까. 아까 팩트라 그랬는데 그 팩트를 근거로 해서, 그렇다면은 삼성전자가 이, 이 국내 연구진의 개발을, 어, 상업 생산, 상업 생산으로 활용을 해서 엔비디아를 제압하려고 이걸 생산할까요? 안 할까요? Yes or no?
그 개발한 거 팩트 맞지 않습니까? 엔비디아를 압도하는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한 거 팩트거든요. 자, 그걸, 그걸 상업 생산을 하지 않, 할까요? 안 할까요? Yes or no? 그거는 뭐 의심의 여지 없이 두말 없이 yes입니다. Yes 맞죠? 자, 세 번째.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지만은요, 반도체에서는 반도체 하면 우리가 삼성전자 아닙니까? 세계적인 기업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삼성이 반도체로 세계적인 기업인 것은 어, 메모리 분야죠. 메모리 분야. 그렇지만 반도체의 꽃은 뭡니까? 바로 비메, 비메모리 분야죠. 어, 비메, 비메모리입니다. 그 분야에서 비메모리, 비메모리에서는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져 있죠. 세계, 세계에서, 세계 수준에서는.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최근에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어떻습니까? 한참 떨어져 있습니다. 엔비디아 대비해서. 자, 그렇다면은 이 국내 연구진이 이 엔비디아를 압도하는 반도체를 세계 최초로 어, 어, neuro, neuromorphic computing 기술을 사용해서 개발한 것은 사실인데, 팩트인데, 어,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연히 삼성전자로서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있어서 엔비디아 대비 세계 수준 격차를 어, 당연히 어, 극복하려고 어, 최선의 투자를 하겠죠. 그거는 뭐, 어, 누가 뭐 묻고 따지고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또 한 가지. 그렇다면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이 엔비디아를 압도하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바로 이 여러분들 뉴스 다 보셨죠? 어, 다 보셨습니다. Neuromorphic computing 기술을 사용을 해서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는데, 그 neuromorphic computing 기술 중에서도 이 바로 이 spiking neural 어, 네트워크, 그걸 기술을 사용을 했다, 활용을 했다. 어, 이번 개발의 어, 근간이 된 기술은 바로 자람 테크놀로지가 어, 이번 유월까지 개발 완료, 상업화하려고 하는 이 spiking neural 어, 네트워크 기술이 기반이 됐고 그것이 핵심이었다. 자, 자, 이렇게 본다면 말이죠. 자, 여기 이 분야에서 이제 한번 이제 종합을 해본다면, 이번 국내 연구진이 엔비디아를 어, 압도하는 그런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엔비디아 에이 백 대비해 가지고 어, 전력상으로는 육백이십오 배의 초저전력을 사용을 하면서 칩 면적 효율량은, 칩 면적 효율은 사십일 배나 압도적으로 높은 정말 고성능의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했다. 따라서 어, 비메모리 분야, 특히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있어서 엔비디아하고는 엄청난 격차를 어, 벌어져 있는 이 삼성으로서는 그 기술 개발이 팩트이고 사실인 거기 때문에 상업 생산을 하, 하게 될 확률이 무지무지 높다. 그런데 그, 그 기술의 개발이 바로 이 자람 테크놀로지가 유월까지 어, 완, 국제까지로 완료하고 하려고 하는 어, spiking 어, neural network 기술이다. 자, 그렇게 된다면 삼성이 이 이번 국내 연구진의 그 기술 개발을 활용을 해서 상업 생산을 할 확률은 너무나도 높은 것인데, 그렇게 됐을 경우, 음, 그렇게 됐을 경우 그 기반, 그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음, 자람 테크놀로지에 대한 투자 할까요? 안 할까요? Yes or no? 예, 당연히 yes입니다. 그거는 뭐, 뭐 누가 물어봐도 yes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 그렇게 뭐 주가 상승이고 그런 기술, 엄청난 기술 개발이고 뭐고 이런 것이 과연 그 지금 여러분 그 자람 테크놀로지, 어, 매출액 보지 않습니까? 정말 어찌 보면 아주 뭐, 뭐 어찌 보면 정말 볼품 없고 형편없죠. 아, 그런 기업이 과연 그것이 이 가능할까? 뭐 이런 생각이 의심의 여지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애플 어떻습니까? 조그마한 한 열 평밖에 안 되는 정말 그 구멍가게보다 작은 곳에서, 어, 이 성장한 기업이 몇십 년 만에 성장한 기업이 바로 애플입니다. 테슬라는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오픈 에이아이는 어떻습니까? 어, 그리고 엔비디아는 어떻습니까? 페이스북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기업들이 전부 다 세계적인 기업으로 지금 성장하는 것은 불과 몇십 년 안 된 일입니다. 그 전까지는 전부 다 구멍가게였다는 거죠. 그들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미래 첨단 기술을 개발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바로 이 미래 첨단 기술을 가지는 자가 패권을 차지하는 거죠. 음, 그러면 자, 자람 테크놀로지 지금 현재는 뭐 매출액 얼마 안 되는 보잘것없는 기업입니다. 하지만은 분명히 우리 국내 연구진이 엔비디아 대비해서 육백오십이 배의 초저전력을 사용하면서 칩 면적 효율이 사십일 배가 높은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한 것은 사실이고, 그 기반 기술은 자람 테크놀로지가 국제과제로, 어, 국제과제로, 어, 이 연구하고 있는 그 기술이다. 어, 다 팩트지 않습니까? 이거 뭐 팩트 아닌 거 있습니까? 여기서 한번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렇다면은, 어, 이 삼성전자로서는 한참 뒤처져, 뒤처져 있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를 따라잡고 그것을 능가하기 위해서 이번 팩트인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이 기술을, 어, 상업화하게 될 것은, 어, 뭐 그것은 이 불문가지의 사실이다. 그렇게 봤을 때 그 기술의 핵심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람 테크놀로지, 삼성으로서는 러브콜을 안 보낼 수가 없고 자람 테크놀로지로서는 러브콜을 안 받을 수가 없다. 어, 안 받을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그 시청자 여러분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 자, 그렇다면은, 어? 이 대한민국의 주식 투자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기업이 그럼 주가가 지금 왜 내리느냐? 어, 어, 왜 내리느냐? 지금 점상행진을 뭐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 백 배를 날아갈 종목이라면 어, 지금 주가 이 바닥에서 점상행진을 가야 되는 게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맞죠? 마땅하게 가죠. 어, 그렇게 가야 되는데 그럼 왜 지금 내리느냐? 어, 지금도 이 한번 볼까요? 이 주가가 지금 오늘이 지금 이 방송을 지금 촬영하고 이 시간이 어, 어, 삼월 십오일 어, 지금 어, 열 시, 어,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지금 열 시 삼십팔 분 보니까 지금은 좀 반전했네요. 칠만 오천구백 원인가요? 뭐 영 점 오 강보합 수준인데, 자, 수요일, 목요일 대폭 하락했죠. 그리고 지금 이제 겨우 금요일 이제 강보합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어, 큰손 세력이 말이죠. 어, 작전 세력, 여러분들 다 아시, 다 아시죠? 이 작전 세력들이라면 주가를 당연히 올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반대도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 반대도 성립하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어, 이 작전 세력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범법 행위, 아, 법에 크게 저촉만 안 된다면, 만약에 그걸 피할 수만 있다, 합법적으로 교묘하게 피할 수만 있다면, 아, 물론 합법은 아니지만 어떻든 피할 수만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라도 정말 이런 주식이 있다면 개인들의 이 물량을 뺏으려고 하겠죠. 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주가가 올려주면, 방방방방 오르면 어, 개인들이 이 주가 내놓을까요? 주식 내놓을까요? 안 내놓죠. 근데 반대로 수요일, 목요일 그 우리 개인 투자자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이 엔비디아, 아, 이 자람 테크놀로지 들고 계시는 시청자님들 계실 텐데요. 어떻습니까, 마음이? 갈팡질팡, 우왕좌왕, 뭐 지구가 꺼지는 것처럼, 뭐가 망한 것처럼 엄청난 게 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습니까? 그 스트레스 조금 더 주면 어떻게 될까요? 손절 못해, 손절 못해 하다가, 하다가 결국 손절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미 손절하신 분도 많을 것이고, 그렇죠? 근데 반대로 주가 올렸으면, 올려줬으면 내놨을까요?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장밋빛 꿈에 부풀어서 볼끈 움켜쥐고 더 샀겠죠. 음, 대출을 받아도 더 살 거고 뭘 해도 더 샀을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주식을, 이런 종목을 큰손 입장에서는 어, 개인들 뺏으려면 어떻게 해요? 어, 주가 내릴 수밖에 없, 없다는 얘기입니다. 주가를 인위적으로 어, 끌어내릴 내릴 수밖에 없다. 따라서 주식 투자는 개, 개인들의 생각과는 반대로 하라는 말이 그래서 성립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수의 지금 이 방송을 시-, 보시는 시청자님들 주식에서 크게 재미를 못 보셨잖아요. 그게 왜 그러느냐. 어제 수요일, 목요일 시청자 여러분들, 그 자람 테크놀로지 가지고 계시는 시청자님들, 어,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어, 여러분들의 주식을 실패로 이끄는 나쁜 마음이다. 나쁜 마음이다. 어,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좋은 주식이라는 것은 좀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주식이라는 것은 정말 이 팩트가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그럼 삼성이 그걸 사용할 수밖에 없고 그 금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람 테크놀로지 투자할 확률이 매우 높은 겁니다. 그 가능성에 투자를 하는 게 바로 투자라고요. 음. 자, 그런데 이 주식 같은 경우는 또 방패막이가 있잖아요. 뭐냐면은 설령 그런 그 일이 벌어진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구십오 퍼센트 그렇게 벌어질 겁니다. 벌어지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미 이것이 엔비디아를 압도하는 기술이라고 국내 기-, 연구진이 세계적으로 개발했다고 공중파에서 대대적으로 지금 무료로 천만 투자하는데 다 홍보한 거 아닙니까? 어, 홍보했다고요. 홍보했기 때문에 이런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요, 주가를 누군가 끌어올려 버리면 그것이 팩트든 아니든 무한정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물량은 오십만 원, 백만 원에서 다 개미들 다 달라붙습니다. 다 달라붙어요. 어, 그렇다면은 높은 확률로, 구십 퍼센트 이상 높은 확률로 삼성전자가 이 기술을 사용해서 에이아이 반도체를, 어, 개발, 생산해, 상업화할 거라고 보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이것을 활용해서 전국에 얼마나 많은 큰 손들이 있겠어요. 얼마나 많은 전주들이 있겠습니까? 어, 이런 차익을 활용을 할 것이다. 그거를 판단 못하면 정말 이 주식을 일 플러스는 이다 이것만 가지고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고, 어, 조금 오르면 박수치고 환호하고 달려들다가 조금 내리면 뭐 지구가 무너지는 것처럼, 어, 어, 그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조금 있으면 또 손절할 것이다. 어, 그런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저, 그런 투자를 왜 하시느냐, 어, 주식을 왜 못 보느냐. 그렇다면은 어, 우리 팀이 들어와서 얼마든지 그 안내를 받으면서, 어, 서포 피드백을 제공받으면서 안전한 투, 어, 마인드를 가지면서 투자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제가 댓글에 이런 거를 보는데, 아, 여국성이 가는 길은 뭐 디티엔씨 아로 봐라, 뭐 에브리봇 봐라, 막 엄청나게 뭘 잘못한 것처럼 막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참 그걸 보면서, 야, 저분들은 어떻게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요, 이게 그 우리 인간 사회에서 있어서 이 칼이나 이 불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유용한 그 도구지 않습니까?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이죠. 그렇지만 그것이 잘 사용을 하면은 정말 유용하고 없어서는 안 될 거지만, 그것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에는요, 그건 인간한테 바로 해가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극약이 되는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디티엔씨 아로 어떻습니까? 내가 여기서 거짓말 일도 할 수가 없죠. 우리 수많은 회원들도 보고 있고 시청자 여러분들 이미 다 방송에서 봤지 않습니까? 자, 디티엔씨 아로 팔천오백 원 추천했어요. 추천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추천한 게 아니라 입에 침을 튀기면서 그야말로 속된 말로 개거품을 물면서 여러 날 추천을 했습니다. 그걸 샀어요. 그래갖고 이만 사천사백 원 가는 날, 그날 꼭지점이죠. 그 다음날 시초가 동시호가부터 팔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자, 우리는 이렇게 먹었다고요. 이 엄청난 수익을 난 자리에서 칼을 제대로 이-, 잘 이용한 겁니다. 불을 제대로 이용한 겁니다. 근데 본인은 잘못 사용했잖아요. 잘못해서 사용하고 그 엄청난 수익 나는 데서 자기는 손해를 봤다는 얘기잖아요. 그 우스운 얘기잖아요. 자, 두 번째로 에브리봇 어떻습니까? 우리 만 구천 원 이하에서 추천을 했고, 그거 오만 오천오백 원 종가 치는 날, 다음날 시초가부터 팔았다고요. 엄청난 수익 났어요. 근데 본인은 어떻게 했어요?
아, 손실을 봤으니까 그걸 가지고 뭐라 뭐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아니, 똑같은 이 칼과 불을 어떻게 이용하는가에 따라서 그게 덕이 되고 정말 유용한 도, 인간 사이에 유용한 도구고 자기한테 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판단 서 있는 거잖아요. 어, 자기가 그런, 그런 우리가 회원가입 선택 안 하고 뒤늦게 보고 뒤늦게 뒷북치는 건, 그거는 주식의 타이밍인데 타이밍을 자기가 안 한 거잖아요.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 거 제가 제공해 드리는 거 안 받으시고 본인이 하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실까? 어, 그래서는 안 된다. 어, 눈앞에 있는 기회를 왜 못 잡으시느냐? 자, 이제 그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따라서 이 주식을 하면서 이렇게 판단이 안 서시고 이제 그러실 때는 그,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좀 뭐 하지만 사실 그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 뭐 오십만 원 그거 사실 돈이겠어요? 하루에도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그 안내를 받고 정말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한 달에 오십만 원 가치밖에 없겠느냐? 어, 그런 판단을 해보시면 금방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람 테크놀로지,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죠. 저는 주식 투자 삼십사 년을 했습니다. 제가 팔십팔 년 칠월부터 어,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첫 투자를 했던 종목이 바로 이 뭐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이 라이프 주택이라는 주택이 있는데 그 기업, 그 기업이 제가 투자하고 한 삼 일 만에 상장 폐지가 됐으니까 팔십팔 년도 칠월 달에 아마 상장 폐지가 됐을 겁니다. 제가 그, 그 종목이 어, 첫 종목이었는데, 음, 증권사에 있는 우리 대학 동기 추천받아서 했어요. 했는데 그 팔십팔 년 칠월 달부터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정말 이만한 대단한 재료는 여지껏 없었다. 그러시면 여러분 판단 안, 시, 안 쓰시잖아요. 안 쓰시면 이런 대박 종목, 그 우왕좌왕하고 이 겁먹고 조금 내리면 불안하고 스트레스 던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건 정말 인생 역대의 걸작이고 주식시장의 한 페이지를 쓸 이런 종목이니, 이런 거는 그 혼자 하지 마시고, 어, 이런 경우는 또 조금 가다 보면 상승하다 보면은요 롤링도 많이 줍니다. 그 혼자 견디기 어려워요. 그러실 것 같으면 오십만 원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니까 소탐대질 하지 마시고, 자, 요 밑에 자막에 나오는 어, 어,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회비 오십만 원이니까요. 이 밑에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입금자 워낙 많으니까 이제 구분이 안 되니까 입금자 성명, 아, 문자로, 어, 제 밑에 핸드폰으로, 어, 보내주시고, 어, 자람 테크놀로지에서 정말 인생 역전에 큰 수익을 맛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